동기부여 삼백육십오 이태원 참사 광범위 트라우마 우려, 전방위 심리 응급처치 서둘러야 한다. 이태원 참사가 사고와 직접적 관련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트라우마를 남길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의학계는 유족과 생존자뿐만 아니라 목격자와 구호에 나선 소방관, 경찰, 시민 등 재난 경험자, 영상을 통해 사고를 접한 사람들까지 정신적 후유증을 앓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공동체의 상흔을 최소화하려면 심리적 응급처치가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해국 정신의학과 교수는 보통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는 삼에서 육 개월, 길게는 이, 삼 년 지속된다며 얼마나 빨리 도움을 받느냐, 치료적 도움이 얼마나 유지되느냐에 예후가 달렸다고 설명했습니다. 정신적 애도 반응은 시간이 흐르면 가라앉지만 심리적 공황 상태를 방치하면 깊은 후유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현재 유족과 생존자들에게는 국가적 차원의 밀착 심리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목격자, 간접적 재난 경험자 중 심리 상담이 필요한 사람은 위기 상담 전화 일오칠칠 공일구구에 전화를 걸어 직접 도움을 요청하면 됩니다. 백종우 정신의학과 교수도 이번 참사의 특징은 다른 사고와 달리 현장의 목격자가 많다는 점이라며 죄책감을 느끼거나 상당한 불안과 분노, 심장이 뛰고 호흡이 가빠지는 신체 반응이 나타날 수 있어 현장 목격자, 구조에 나선 재난 경험자를 지금부터 챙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백 교수는 정부가 재난안전 문자처럼 문자를 보내 심리 상담을 안내하는 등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세월호 참사 때 구조에 나선 세월호 의인들도 지금껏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민간 잠수사가 트라우마로 극단적 선택을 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백 교수는 특히 경찰, 소방 인력은 직업상 반복적으로 트라우마에 노출되기 때문에 이런 일을 겪으면 이전의 트라우마와 합쳐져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영상 등을 통해 사고를 접한 일반 시민도 우울과 불안 등을 느낄 수 있는데 이런 경우 위기 상담 전화로 상담받고 감정을 잘 관리하는 방법을 듣는 것만으로도 좋아질 수 있다며 전체적으로 우울해지고 위축되다 보면 알게 모르게 집단적 우울, 분노가 또아리를 틀게 된다. 힘든 면을 충분히 이야기하고 진상규명을 해 책임질 사람은 깨끗하게 책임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이 사고가 남긴 교훈, 앞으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충분히 논의해야 한다. 이런 노력 없이는 치유와 애도가 어렵다고 덧붙였습니다.